도와드릴게요.
이쪽도 지금 동일하게 이제 오른쪽, 왼쪽 발하고 동일하게 이제 똑같이 들어가실 거예요.
네네.
방법은 동일하시고요.
알겠습니다.
불편하신 건 없으셨으니까 이대로 관리 진행 잘 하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또 너무 빨리 왔나? 그지? 너무 빨리 왔어.
그러게요. 엄청 빨리 오셨네. 일곱 시 예약이신데요?
여기, 여기 워낙 차가 밀리니까.
음. 어, 여기 명부 작성해 주시고 기다려주셔야 되세요, 고객님. 앞에 관리가 다 있어서.
여기는 교정 힘을 좀 많이 받으면 발톱이 쪼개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선이 조금 많이 나와 있어서요.
네네.
아,
아니 그 제가 내성발톱이 제가 마음이
음,
제가 제가
아,
여기는 교정 힘을 좀 많이 받으면 발톱이 쪼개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선이 조금 많이 나와 있어서요.
네네. 아, 아니 그 제가 내성발톱이 제가 마음이 제가
음, 아,
그래서 검지는 좌측보다는 더 안에 많이 말려있고 두껍네요.
예.
네. 이쪽으로 좀 빼내고.
응.
어떠세요? 불편하세요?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예.
저 벌써 알고 있었어가지고 더 저 저한테 너무 잘생겼어요.
음, 불편하시죠, 지금?
조금, 예.
네.
근데 괜찮습니다. <laughs>
좋아지려면 이 정도는 참는다, 이런, 이, 이, 이런 각오로 계신 거죠?
예, 예, <laughs> 예.
네. 아니, 불편하신 게 맞거든요.
엄청 많아요. 사람 참 고객님도 많아지셨어요.
나중에 이것도 집에서 해보시는 거 아니세요?
네?
나중에 요 교정도구도 한번 집에서 해보시는 거 아니세요?
이거요?
<laughs> 네.
이것도 파나요?
하실, 아, 그러진 않아요. 독일에서 이제 구입하셔야 되겠죠. 아니요, 네.
아, 아니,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 제가 <laughs> 전문적으로 하진 않아서.
그렇게까지는. <laughs> 아니, 그래도 견인기로 견인하시고 하실 정도면.
아니, 견인기는 그 일본 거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아, 우리나라 거는요?
저처럼 이렇게 일본 게요.
아니면 일본 건? 일본 거 중에서도.
예.
아.
저처럼 이렇게 발톱이 두꺼우면 견인을 하다가 그 옆에 게 잘 부러지더라고요.
발톱이 그쵸, 두꺼우면. 네, 맞아요. 음.
몇 번 쓰지도 않았는데.
음.
처음에는 막 물에 불려가지고 하라 그래서 예,
어, 그쵸. 네. 원래 물에 불려서 하면 이제 더 견인이 잘 되니까 그렇게 해요.
사기 싶어가지고
네, 그죠, 그쵸.
국내 쪽엔 알아보니까 없어서 예, 그래서 처남한테 간다길래 그래서 처남한테 간다길래 부탁해가지고
네, 맞아요. 없었어요.
엄청 화려한데 저거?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겨-, 견인해서 교정하는 이제 일반적인 네일샵, 네일샵 원장님들도 일본 거 따로 직구해서 살 생각들을 거의 많이 못 하셨거든요. 그때는 뭐 박람회를 많이 다닐 때도 아니었기 때문에.
예. 음.
메이크업 하러 조금 바꾸셔도 되세요?
전 병, 병원 가가지고 요, 여기를 다 잘라버리기도 했었습니다. 이쪽을 다 드러내기도.
어, 네, 맞아요. 네, 발적술이라고 안에 뿌리까지 이제 빼는 건데, 그래도 또 계속 심하시면 그 전기 소작술이라고 해서 전기 메스나 레이저 메스 이용해서 아예 뿌리 세포를 지지는 게 있어요.
그래도 또 예, 예,
아예 소멸시키는 게 있는데, 근데 그것도 다시 또 자라나요. 아까처럼 찌르는 듯한 느낌 있으신지 한번 봐주세요.
예,
찌르지 않으시죠?
예, 예, 괜찮습니다.
누워있진 않으세요?
지금도 약간 뻐근한 느낌 있으실 거예요.
예,
어떠세요?
예, 괜찮습니다. 예, 예.
괜찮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저희 집 앞에 텔레파시 가봤는데 보니까 되게 누가 유명한 선생님이시더라고요. 텔레파시 많이 나오고 유명해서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저 멀리서도. 근데 저도 괜찮았었거든요. 처음에. 아, 근데 진짜 얼마나 잘 알았으면 그 느낌도 안 나게.
찌릿한 느낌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
예.
괜찮으시죠?
예, 괜찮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예, 괜찮습니다.
음, 자녀분도 결혼하셨, 하셨나요?
네?
결혼하셨나요?
아, 애기요?
아, 네. <laughs> 요즘,
초등학교 삼, 오, 오, 육 학년입니다.
아, 아니, 왜냐면 요즘엔 또 결혼 안 하신 분들도 워낙 많으셔가지고, 그 애기는 발은 괜찮아요?
예, 예, 예.
보통, 아, 진짜 다행이세요.
다행, 다행입니다.
저는 저 닮아서 저희 아이가 파고드는 발톱이거든요. 아니, 저는 좀 아이가 좀 커서 대학생인데 지금도 제가 발톱 제가 잘라줘요.
아.
너무 혼자 내가 나갔을 때
안산.
고객님은 안 아프시다고 하셨지만 그래도 안에 아까 이제 파고들었던 발톱 좀 제거하고 그러니까 좀 염증도 보이고 그러-, 그러셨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소염제, 그 염증 소염제는 꼭 드셔주시는 게 좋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한 삼 일 정도는 그래도 드셔주세요. 아니면 혹시 뭐 지금 드신 항생제가 있으시면 그걸로 또 그냥 대체하셔도 되시는데 그게 아니시면 꼭 드셔주세요.
알겠습니다.
위에 이제 좀 돌출되어 있는 자리들 마감으로 레진으로 마감해서 이제 걸리지 않게끔 해드리고요.
네. 네.
그다음에 마무리 해드릴 거예요.
예, 예.